일명 건진법사, 윤석열, 김건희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친 것으로 알려진 무속인이다. 윤석열이 검찰총장 재직 시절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거부한 것도 건진법사가 영매, 신천지 교주 이만희, 영매를 함부로 건드리는 것이 아니다 란 말을 했기 때문인 것으로 널리 회자되고 있다. 사실 건진법사란 사람의 주특기는 소잡기다. 사실 건진법사란 사람의 주특기는 소잡기다. 살아있는 소를 산채로 가죽을 벗겨 굿을 하는 것이 그의 무속의 핵심이다. 말만 들어도 끔찍하지 않은가. 그런데 건진이 살아있는 소를 잡아 제물로 바치는 일에 윤석열, 김건희가 동참했다는 말이 흘러나오고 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 이게 사실이라면 이번 대선은 이걸로 끝나야 정상이 아닐까? 김요한 대표. 엽기적이다. 저 부부가 권력을 잡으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 이래도 윤석열인가? 김의겸 의원. 윤석열, 김건희 엽기 굿판에 직접 연루된 사실을 공개합니다. 살아있는 소가죽 벗기는 굿판은 김건희, 윤석열, 건진법사, 이현동, 윤핵관 등 김건희 무속 네트워크가, 네트워크가 총망라된 현장이었다. 살아있는 소의 가죽을 벗겨 제물로 바친 엽기 굿판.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 충주시 중앙탑에서 살아있는 소의 가죽을 벗겨서 굿을 하는 행사가 벌어져 사회적으로 큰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천십팔 년 충주에서 있었던 살아있는 소가죽 벗긴 굿판은 김건희, 윤석열, 건진법사, 이현동, 윤핵관 등 김건희 씨를 중심으로 한 무속 집단이 총망라된 현장이었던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김건희 씨와 윤석열 후보는 일광종과 무슨 관계인지, 건진법사 전성배 씨와 어떤 관계인지 있는 그대로 밝히길 바랍니다. 더 이상 무속과 주술에 휘둘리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됩니다. 잔인한 굿판을 벌이는 무속인을 비선 실세로 두고 그가 점치는 대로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일이 결코 벌어져서는 안 됩니다. 김의겸 의원.